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오늘 제가 제일 아끼는 보물 일 호, 어, 제 Wacom Tablet touch를 자랑하려고 합니다. 처음에 세상에 탄생했을 때 말하자면 시판하자마자 구입한 아이고요. 지금은, 어, 작업을 하는 도중에 이렇게 경사를 지게 눕혀놨어요. 옆에는 서피스로 방탄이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음악을 들으면서 지금 작업을 하는 도중인데요. 요 와콤은, 음, 키보드가 사실 안에 내장돼 있고 키보드나 마우스 상관없이 제가 요 타블렛으로 그림을 작업을 합니다. 어, 간편하게 뭐 제가 전문적인 용어는 잘 모르지만 사용할 때 이렇게 축소됐다가 확대되게 이렇게 여기서 다 작동법이 있고요. 어, 여기 브러쉬라든가 이런 뭐 모든 작업이 이 안에서 또 오른쪽 이 안에서 다 됩니다. 지금은 제가 작업을 하는 도중에 지금은 확대시킨 거예요. 이거는 엄청 크게 확대된 상태고 이렇게 축소를 해서 터치라 편해요. 요거는 이제 주로 제 요 모델은 그 미국의 할리우드 뭐 그 애니메이션이나 그래픽 하시는 분들이 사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 요즘은 웹툰, 유명하신 웹툰 작가들도 저랑 비슷한 거 이런 거 사용하시는 거 저도 봤고요. 저는 요걸로 이제 포토샵 작업, 작업을 해서 제가 하는 일에, 어, 접목을 하는데요. 요 D는 지우개, 그리고 요거는 요 마, 요 타블렛, 어, 칩들이 담겨져 있는 필통 같은 거예요. 음, 인터넷을 할 때는 편하게 세워서 제가 인터넷을 하고, 제가 타블렛으로 그림을 그릴 때는 이렇게 제가 그냥 캔버스에 그림 그리듯이 눕혀서 그림을 그립니다.
옆에 제 휴대용 캐논 작은 사이즈 카메라, 이걸로 외출 시에는 제가 사진과 동영상을 찍고, 제가 지금 들고 있는 카메라는 얘보다 좀 더 큰 사이즈라 찍고 있어서 소개는 못 시켜드리고, 요거 서피스 컴퓨터 저걸로 제가 지금 음악을 감상을 합니다. 음악을 들으면서 지금 작업하던 도중에 제 와코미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려봅니다. 그러면은 제가 작업하는 그림 종종 올려드릴 테니 또 시청해 주세요. 오늘 하루도 화이팅! 감사합니다.